안녕하십니까. 11월 24일 오후 1시 30분 현재 시장이 한참 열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관심 종목으로 최근에 잡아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종목 이름은 칩스앤미디어입니다. 예, 칩스앤미디어. 이틀 전에 제가 매수가를 25,800원으로 잡아드렸었던 부분이고요. 어제 기준에서 이제 매수가가 잡혔었던 부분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어제 오후장에 25,800원 매수가가 들어왔다라고 설명 좀 한번 드렸었는데요. 매수가 잡히고 나서 오늘 아주 급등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예, 대박이죠. 그죠? 자, 이 기법은 제가 정확하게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해서 매수가 잡는 법, 그 다음에 매도가 잡는 법까지 알려드렸던 부분이고요. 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보시면 여기 멤버십 오픈 기념해 가지고 대박 기법, 엘리어트 파동 기법도 오픈해 드렸고, 이쪽에 보면 자, 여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하나, 여기 엘리어트 파동 단타 매매 기법 매수 매도 급수 잡는 법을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해가지고 올려드린 게 있어요. 네, 이게 바로 칩스앤미디어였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기법을 제가 뭐 이제 하나씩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오픈을 해드릴 텐데요. 후원 회원이 되시면 이 기법을 편하게 좀 보실 수 있습니다. 아, 후원금 해봐야 진짜 한 달에 5,000원 밖에 안 하는데 그것도 아까워서 기법을 못 배운다라면은 그냥 안 배우시는 게 낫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퀄리티 높은 매매 기법은 그냥 어떻게 보면은 옵션이 아닌 그냥 필수로 알아야 되는 그런 기법들로만 정확하게 이제 설명을 좀 드립니다. 주식함에 있어서 꼭 필요한 기법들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타에도 해당이 되지만 중기, 장기 모두 해당되는 기법이 엘리어트 파동 매매 기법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스윙 중기로 대박 노리는 기법에 해당하는 종목도 오픈해 놨습니다. 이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단타 매매 기법으로는 칩스앤미디어, 여기는 종목도 오픈되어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칩스앤미디어가 일단 오늘 급등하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만약에 이거를 25,800원에 매수를 했다라면 이제 기본적으로 매도하는 자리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보는 자리는 당연히 뭐 단타니까 27,000원대에서 한번 보는 게 맞는 거고요. 조금 더 보는 방법은 이제 1분봉에서 RSI를 놓고 RSI를 기본 수치를 좀 바꾸셔야 돼요. 매도가 잡을 때는. 자, 여기 보면은 저는 이제 항상 1분봉에서는 80을 놓고 쓰거든요. 예, 과일을 80을 놓고 씁니다. 이 기준 설정에서도 여기를 뭐 80이고 놓으셔도 되고 안 놓아도 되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상관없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놓고 만약에 내가 매수해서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다라면, 저 같은 경우는 여기죠. 이쪽으로 넘어가는, 여기서 이제 불 지르고 올라가는 거죠. 쉽게 해서. 예. 불 지르고 올라갈 때 이제 차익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어제 잘 사신 분들은 한 10%까지도 수익이 충분히 나올 수 있었던 이런 흐름이었습니다. 자, 요 기법은 정확하게 설명이 다 돼 있습니다. 유튜브 보시면 정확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보시라고, 네, 강력 추천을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칩스앤미디어 기법대로 명확하게 종목 추천에 매수가, 매도가 잡는 기법까지 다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이제 중기로 보는 그 한 종목 오늘 눌림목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기법 이제 매수를 해도 되는 위치로 슬슬 내려오고 있으니까 그것도 관심 있게 보시면 차후에 뭐 빠르면 연말, 늦으면 뭐 내년 상반기에 큰 수익 한번 노릴 수 있는 거니까 꼭 좀 참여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일분봉 매매 기법으로 실시간으로 노렸던 종목도 한번 볼게요. 이제 이거는 방송 듣고 전업하신 분들이 할 수 있는 기법이라서 직장인분들은 약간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좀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1분봉에서 단타도 5분봉도 있고 1분봉도 있는데요. 오늘 1분봉만 설명 좀 드려보겠습니다. 5분봉으로는 어제 제가 체시스를 여기 어제 투매 나온 거 보이시죠? 그죠? 저는 근데 여기가 매수하는 자리거든요. 2,900원 여기서 매수해서 오늘 3,200원에 수익 딱 챙기고 나왔습니다. 아주 그냥 급등 갭을 높게 때려줘서 아주 그냥 thank you 수익이 좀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거는 5분봉 매매기법이고요. 1분봉 매매기법으로는 오늘 한선 엔지니어링 신규 상장주죠. 신규 상장주는 걸리면 대박입니다. 최근에 신규 상장주 1분봉 기법으로 아주 그냥 걸렸다 하면 그냥 폭등 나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빨간 선 라인 여기를 기준 잡아놓고요. 이 노란 선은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이라고 보시면 된다 그랬죠? 자, 하늘선이 이제 내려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면 얘가 이쪽으로 쭉 내려오죠. 그러면 이게 매수를 하라고 이제 알려주는 시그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신호가 딱 들어오죠? 매수 시그널이. 그러면 여기다 이제 손절가 딱 잡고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게 무려 그냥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한 7% 정도. 우리 이걸 다 먹지는 못하고요. 한 3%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금방 파동이 나오기 때문에. 자, 요게 이제 하나 수익이 나왔었던 부분이고요. 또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오후에는 안 해요. 오전장에만 하는데 보통 10시에서 한 11시 반 사이에 종목이 나오면 이제 그때 합니다. 보통 하루에 한두 개 정도는 꼭 나오거든요.
자, 이거 하나 하고 제가 매수 하나 타점을 잘 보세요. 여기 하나 하고 또 하나는 에이직 랜드였어요. 에이직 랜드. 그랬죠. 이게 실시간 라이브에서 이제 방송하면서 이제 같이 했었던 부분이거든요. 예, 주가가 급등 이후에 눌림목이 쭉 들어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빨간 선 맨 위에 있는 라인이 여기 있죠. 그죠? 맨 위에 걸 찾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하늘색 선이 밑으로 쭉 내려오죠. 충분히 조정을 받았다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추세선이 이렇게 딱 그어져요. 자, 이렇게 딱 그어지죠? 네, 딱 그어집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쭉 내려오죠. 여기 화살표 신호 딱 나오죠. 여기서 매수. 우리가 이제 44,000원에서 매수 샀고, 기본 여기서는 2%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4%까지 이렇게 하면서 네, 수익을 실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분봉으로는 네, 요 기법이 있고요. 1분봉도 또 다른 기법도 있는데 다 설명드리기 좀 힘들고, 요 기법으로는 오늘 두 개 이렇게 깔끔하게, 거기에 이제 오늘 이제 덤으로 했었던 거는 이제 모든 지팜인데, 요거는 다른 기법이 있어요. 장 초반에 빠르게 공략하는 건데, 저희가 빠르게 공략해서 이것도 한 2, 3% 수익 나면은 매도. 그 다음에 이제 1분봉 매매 기법은 좀 시간이 좀 지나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이거 먼저 매매를 하고 이 매매 기법을 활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선 이렇게 보면 얘는 이제 시간 타임이 좀 약간 조금 10시 넘죠, 그죠? 그래서 초반에 하는 매매 기법이 있고 또 중간에 하는 매매 기법, 그 다음에 오후장에 아까 그 채시처럼 오후장에 하는 게 또 있고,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윙성도 당연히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온칩스도 여기 있었는데 종목이 이제 요게요. 여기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3% 이제 바로 나온 부분이고요. 뭐 이런 정도. 하는 기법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거는 검색기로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요 정도 우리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에서 라이브로 이제 매매가 다 수익으로 실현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퇴청이죠. 편하게 쉬시는 거고, 종가 매매는 2시 반 넘어서 이제 종목도 있으면 하는 거고 없으면 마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건데요. 오늘 관심 종목으로는 저는 그 이민 관련주를 좀 보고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엑스페릭스. 자, 요게 뭐 꼭 오늘 안 사도 저는 될 거, 도망가지만 않는다라면 이게 이제 상승형 음봉이죠. 상승형 음봉. 자, 요거 또 얘기 안 했네. 신시웨이 요걸 빼먹었네. 자, 신시웨이 요게 이제 장 초반에 굉장히 강했었죠. 여기 보시면 여기 빨간 선 여기다 그어놓고 보면은 하늘색이 이렇게 딱 내려왔죠. 내렸죠. 그 다음에 추세선은 딱 그어요. 자, 여기서 초보자분들이 추세선을 그을 때 물론 윗꼬리에다 긋는 게 맞기는 틀린 게 아니에요. 맞긴 맞습니다. 맞기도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윗꼬리 잘라서 몸통으로 그어도 상관없어요. 이것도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를 이제 매수 타점으로 딱 잡아드린 거거든요. 근데 거래량 호가창이 너무 얇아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호가창이 진짜 아쉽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재미삼아서 그냥 하실 분 하시라 그러고 이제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급등하고 올라간 거, 호가창이 너무 얇아가지고.
예, 그래서 좀 아쉬운 그런 종목이었던 부분이고요. 에스페릭스는 저는 매수는 하진 않았습니다. 계속 보고는 있어요. 제가 원하는 어떤 그 자리가 안 왔기 때문에, 예, 그냥 구경만 하고 있는 부분이고, 요거는 오늘 상승형 음봉으로 마감되면 다음 주에는 한번 좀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연내잖아요. 이 재료가 연내까지 이민청 설립 추진, 네, 법안을 좀 발의한다는 이런 내용인데, 재료가 한 달 동안 살아있다는 얘기잖아요. 분할 매집해서 가시면 아마 대박도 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민 관련된 종목은 한 종목 정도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워낙 많습니다. 얘도 있고, 뭐 오픈롤도 제가 이제 어제 관심 종목으로 잡아드렸는데, 와, 9,450원? 보고 있었으면은, 걸어놓고 했으면은 50원 모질랐네요. 그리고 폭등 나왔고요. 그 경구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매매가 가능하다고 어제 설명을 좀 드렸었던 부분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인트론 바이오. 아, 이것도 진짜, 인트론 바이오도 좀 아깝죠, 그죠? 매수가 약간 부족해서 그냥 급등 나와서 굉장히 좀 아깝습니다. 그죠? 그러나 오늘 칩스앤미디어 제가 기법 오픈, 네, 해드리고 나서 정확하게, 예, 오늘 급등하게 나왔다라는 거, 기법이 딱 맞아 떨어져서 확인시켜 드리는 부분입니다. 이거 꼭 보시라고 다시 한번 강조 좀 드리고 싶어요. 너무, 예, 제가 뭐랄까 성심을 다해서 좀 녹화를 해놓은 건데 꼭 좀 보세요. 이거는 평생 써먹는 겁니다. 정말 이건 불변이에요. 뭐 이렇게 하다가 이 기법 못 써먹어, 이게 아닙니다. 이거는 변할 수가 없는 기법입니다. 단타도 되고 스윙도 되고 중기도 되고 분봉, 일봉, 주봉, 월봉 모두 다 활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시장 볼 때도 당연히 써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론을 명확히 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해 놨으니까요. 엘리어트 파동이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빠졌을 때 이건 5파라 그냥 보이죠? 그리고 5파 상승도 있잖아요. 그럼 5파 상승일 때 이게 눌림목이 들어오면은 이거는 또 모르시는 분들이 또 많아요. 여기서도 정확히 잡는 그 기준을 모르시는 분도 많고, 이거에 대해서 두 가지 다 설명드린 거예요. 이쪽에 엘리어트 파동 하락이 있을 때 매수급수 잡는 거 하고, 엘리어트 파동은 5파 상승일 때 눌림목에서 들어가는 매수급수 잡는 걸 둘 다 설명드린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칩스앤미디어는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를 눌렀을 때 잡는 매수가를 정확히 제가 25,800원을 잡아드린 거고요. 밑으로 내려오는 건 지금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영상 보면은 종목이랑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은 그거는 이제 수익성 중기 한 달 정도, 한두 달 정도 보고 좀 크게 보고 가는 거거든요. 그 종목 지금 매수기에 있으니까 한번 영상이랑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주말에 뭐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제가 또 굉장히 좀 괜찮은 기법을 또 오픈해 드릴 겁니다. 이번에 오픈해 드릴 기법은 21선 매매 기법에 대해서 제가 오픈해 드릴 건데요. 어디 가서도 못 배우는 기법들이기 때문에 다른 데 아무리 유튜브 뒤져봐도 제가 설명하는 기법은 거의 없을 거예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예, 이거는 제가 다 불변으로 다 항상 늘 우리 저한테 이제 오셔서 배우신 분들한테만 전수했기 때문에 유튜브에 이렇게 떠도는 그런 기법이 아닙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꼭 한번 보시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